미국 캘리포니아 지역 방송인 NBC4는 2일 다저스의 류현진이 기억될 만한 5월을 보냈다는 제목의 기사에서 류현진의 활약을 한류에 견주었다. NBC4는 코리안 웨이브를 뜻하는 한류는 올 시즌 다저 스타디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설명하기에 어쩌면 가장 적당한 표현일 것이라고 했다. 물론 다저스의 홈구장인 다저 스타디움에 한류를 몰고 온 주인공은 선발 투수 류현진이다. NBC4는 류현진은 지난달 31일 뉴욕 메츠전에서 7과 3분의 2이닝 무실점 투구를 펼치며 역사적인 5월을 완성했다며 4이 영상 시즌을 시작한 류현진은 다저스 구단 역사에서 최고 중 하나로 꼽힐 만한 월간 성적을 올렸다고 설명했다. 류현진은 5월에 총 6경기에 선발로 나와 5승 무패 평균 자책점 0.59를 기록했다. NBC4는 류현진이 제이컵 디그롬, 노아 신더가드, 워커 뷸러처럼 불같은 강속구를 던지지도 커쇼나 리치 힐처럼 커브라는 확실한 결정구가 없음에도 모든 구종을 완벽하게 구사하며 최고의 자리에 올랐다고 설명했다. 내셔널리그 올스타 선발 투수 후보로 유력하게 거론되는 류현진은 이와 관련한 질문에는 아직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선을 그었다. 류현진은 매 경기에 나가서 볼넷이나 쉬운 안타를 주지 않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다며 나는 선발 투수로서 내 일을 잘하는 데만 신경 쓰고 있다. 각종 수치와 진행 중인 얘기에 대해서는 알지 못한다고 했다. LA 다저스 류현진의 2019 시즌은 경이롭기까지 하다. 메이저리그 평균 자책점 1위, 내셔널리그 다승 1위 등 공식 기록만 대단한 것이 아니다. 숨어있는 또 하나의 놀라운 기록이 있다. 지난달 31일 뉴욕 메츠전까지 올 시즌 선발 등판한 11경기에서 모두 실점을 2점 이하로 막고 볼넷은 최대 1개만 허용한 것이다. 메이저리그 통계 전문가인 제러미 프랭크는 31일 미국 매체 트로블루 LA를 통해 류현진은 선발 11경기 연속 2점과 1볼넷을 넘게 허용하지 않고 있다. 이는 라이브볼 시대 기록이라고 주장했다.
그는 선발 10경기 연속 이 기록을 세운 다른 투수는 류현진의 팀 동료인 클레이튼 커쇼와 이날 메츠 선발인 제이슨 바르가스라며 바르가스의 기록은 2015년 5월부터 2017년 4월까지, 커쇼는 2016년 5월부터 6월까지 이어졌다고 덧붙였다. 실제로 바르가스는 팔꿈치 수술로 인해 세 시즌에 걸쳐 이 기록을 세웠으나 1과 3분의 1이닝, 3이닝 등 적은 이닝도 포함돼 있다. 반면 커쇼는 2016년 5월 1일부터 6월 21일까지 10경기 연속으로 최소 6이닝에서 9이닝까지 소화하며 2실점-1볼넷 이하를 기록했다. 류현진의 기록은 순도에서도 커쇼에 뒤지지 않는다. 올 시즌 11경기 중 4타군이 부상으로 조기 강판한 4월 9일 세인트루이스전을 제외하고는 5와 3분의 2이닝이 1번, 6에서 7과 3분의 2이닝이 6번, 8에서 9이닝이 3번 있었다. 류현진이 메츠전에서 시즌 8승을 따낸 뒤 데이브 로버츠 다저스 감독은 류현진은 정말 엘리트 투수다. 이미 올스타전 선발 투수의 선두주자라고 극찬했고 상대팀인 미키 캘러웨이 메츠 감독 역시 마치 투수 레슨을 하는 것 같았다고 혀를 내둘렀다. 류현진은 지난해 2회 시상식에서 20승을 목표로 하고 싶다고 밝혔다. 20승을 목표로 한 이유에 대해서 류현진은 선발 투수로 20승은 특별한 숫자라며 부상도 없어야 하고 많은 이닝을 소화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20승 이야기가 나왔을 당시 많은 사람들은 이상적인 목표라는 시선을 던졌다. 지난해 메이저리그에서 20승을 넘은 투수는 블레이크 스넬과 코리 클루버가 전부였고 2017년에는 한 명도 없었다. 투수 개인 기량은 물론이고 팀 타선과 불펜의 도움도 있어야 하는 만큼 20승은 메이저리그 정상급 투수도 쉽게 밟을 수 없는 고지였다. 아직 시즌 초반이지만 류현진은 조금씩 이를 현실로 만들어가기 시작했다. 일찌감치 타선이 도움을 받기도 했고 타선이 지원이 따르지 않을 때에는 최대한 마운드에서 버텼다.
그 결과 현재 메이저리그 다승 공동 2위, 내셔널리그 다승 단독 1위를 달리게 됐다. 류현진 역시 현재의 페이스에 놀라워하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류현진은 31일 경기를 마친 뒤 20승 목표에 대해 이상하게 잘 되고 있고 빨리 진행되고 있다라며 좋은 징조라고 생각한다. 처음 말했을 때에는 안 아프고 싶다는 전제로 수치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잘 되고 있다고 미소를 지었다. 나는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동영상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LA 다저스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이 호투를 이어갔다. 현지 언론 역시 호평 일색이다. 올 시즌 뒤 류현진의 프리에이전트 계약에 대해 최대 총액 1억 달러도 가능하다는 전망도 나왔다. 미국 포브스는 5월 31일 간단히 말하자면 류현진은 훌륭하다. 류현진은 올 시즌 종료 후 큰 규모의 FA 계약을 체결할 수 있을 것이다. 이날 뉴욕 메츠전의 활약은 이런 믿음을 더욱 확고하게 만들었다. 시즌 개막 후 두 달 동안 계속해서 기립박수를 받을 정도의 활약이었다고 전했다. 이러한 류현진의 활약을 봤을 때 올 시즌 후 FA 시장에서 그의 가치는 더욱 올라갈 전망이다. 류현진은 지난해 시즌 뒤 다저스의 qualifying offer를 받아들여 연봉 1,790만 달러에 1년 계약했다. 구체적인 예상 금액까지 나오고 있다. 포브스는 류현진은 스스로에게 도박을 걸었고 성공적으로 진행 중이다. 현재 그의 활약은 너무나도 놀랍다. 올 시즌을 잘 마치기만 한다면 류현진은 다년 계약의 제안이 뒤따라올 것이다. 약 3에서 4년의 연봉 2천만에서 2,400만 달러는 받을 것으로 보인다. 이 정도 계약도 저렴해 보일 수 있다고 내다봤다. 계약기간 4년의 연봉 2,400만 달러일 경우 총액은 1억 달러에 육박하게 된다. 매체는 또 지난해 류현진은 한 시즌의 절반 정도밖에 던지지 않아 FA 시장에서의 선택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다.
그렇기에 그가 다저스의 qualifying offer를 받아들인 것은 쉬운 선택으로 보였다면서 하지만 6개월이 지난 후 류현진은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선수가 됐다. 5월까지 최고의 투수라고 극찬했다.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의 신성 마이크 소로카가 1점대 평균 자책점을 유지했다. 규정 이닝 진입을 앞두며 이 부문 전체 1위 류현진을 맹추격했다. 내셔널리그 5월 이달의 투수는 류현진에게 돌아갈 것이 유력하지만 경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류현진은 8승 1패, 평균 자책점 1.48로 메이저리그 전체 평균 자책점 1위다. 내셔널리그 2위 잭 데이비스의 평균 자책점은 2.19로 둘의 격차는 꽤 큰 상황이다. 하지만 이제는 데이비스보다 마이크 소로카를 더 경계해야 할지도 모른다. 소로카는 아직 규정 이닝을 채우지는 못했지만 평균 자책점은 1.41로 류현진보다 조금 더 낮다. 소로카는 2일 미국 조지아주 애틀랜타 선트러스트 파크에서 열린 2019 메이저리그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와 홈경기의 선발 등판 6과 3분의 2이닝 7피안타 무사 4구 5탈 3진 4실점으로 막았다. 이달의 투수 경쟁에서도 가장 강력한 경쟁자는 소로카였다. 5경기에서 3승 무패, 평균 자책점 0.79로 투급 성적을 올렸지만 류현진이 6경기에서 5승 무패, 평균 자책점 0.59로 소로카보다도 앞섰다. 당분간은 평균 자책점 1위 경쟁에서 소로카와 류현진의 대결이 가장 두드러질 것으로 보인다. 류현진이 무너지지 않을 경우 데이비스를 비롯한 다른 경쟁자들은 격차를 단번에 줄이기는 쉽지 않다. 지난달 18일 첫 등판을 가진 소로카는 다른 투수들보다 시즌 출발이 늦었지만 빠르게 규정 이닝을 향하고 있다. 현재 메이저리그 유일한 규정 이닝 1점대 평균 자책점으로 이 부문 1위를 지키고 있는 류현진이다. 2위 제이크 오도리치, 3위 잭 데이비스에 넉넉하게 앞서 있지만 장외에 있는 소로카가 1위 자리를 위협하고 있다. 물론 소로카의 경우 2년차 어린 투수로 구단의 관리 대상이란 점에서 시즌 끝까지 류현진의 경쟁자가 될지는 불투명하다.
소로카는 지난해 어깨 부상으로 빅리그 25와 3분의 2이닝 투구에 그쳤고 올해도 스프링 트레이닝 때 통증이 재발한 바 있다.